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당정치 아웃, 그룹정치 하자입니다. 여당이 백팔 명, 야당이 백구십이 명, 서로 싸우기만 하는 이런 정치 집어치고 이백오십삼 명 지역구 의원을 각 지역 선관위에서 공개 모집, 토론, 여론조사로 세 명을 결정해서 투표하면 정당이 없는 국회의원이 됩니다. 이백오십삼 명을 무작위 추-, 추천해서 일 그룹 칠십이 명, 이 그룹 육십삼 명, 삼 그룹 육십 명, 사 그룹 오십팔 명으로 정해서 정하며 일, 일 그룹은 대통령과 협력관계를 갖는 걸로서 그렇게 갖는 걸로 하면은 정당 없는 대통령이 된다. 그렇게 함으로써 헌법기관인 국회의원이 대통령을 어쪽, 어느 쪽은 변호를 하고 어쪽, 어느 쪽은 잘했다가 못했다 싸우는 그런 신물나는 정당 정치는 없애버리자. 더불어 머슴은 머슴답게 머슴의 월급을 유권자가 직접 주자. 그래서 그 주는 사-, 그룹은 일곱 개 그룹이다. 그 봉급을 타는 금액을 달달이 공개를 하며 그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미만일 때 자기가 당선되고 지-, 선수할 때 자진 사퇴하는 걸로 하나, 하면은 정말 저 좋은 그런 제도가 될 것이다. 만일에 오십 퍼센트 미만일 때는 자기가 인-, 발령할 수 있는, 임명할 수 있는 그 다 사람들도 삼십 퍼센트를 국민연금에 납부하고 기부하고 나머지 잔액을 찾는 것으로 그렇게 지창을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해야 할, 우리 유권자가 해야 할 일입니다. 다른 사람이 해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 국회의원들은 자기들 밥거리에 밥그릇만 갖고 싸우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한번 우리 해봅시다. 감사합니다.